안녕하세요. 코비한의원 원장 안홍식입니다. 오늘은 디톡스 푸드, 몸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현대인들의 몸에는 독을 품을 일이 많습니다. 폭식과 과식은 물론 인스턴트 식품 속 화학 성분들 독소를 제공하고요. 술, 담배, 그리고 커피까지 몸 안에 쌓여갑니다. 대기 등 환경오염으로 인한 독소가 호흡으로 축적되는데 끊임없는 스트레스는 마음속에 독을 덩어리지게 만듭니다. 한의학에서는 십병구담이란 용어가 있는데 병이 10가지면 그중 9개는 독소에 의한 것이란 뜻입니다. 디톡스 음식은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제일 좋으며 먹기에 벅참으로 흔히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스로 만들어 먹으면 좋을 디톡스 푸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레몬과 자몽. 레몬과 자몽은 몸 안에 독소를 수용성으로 만들어 노폐물이 쉽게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 대표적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가 풍부해서 디톡스의 면역력 강화에 좋은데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고 지방 분해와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대표적인 디톡스 푸드입니다. 토마토의 붉은색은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인데 몸 곳곳의 유해산소를 제거해 전립선 암 등 각종 암과 노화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브로콜리 싹에 고농도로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이 간 해독 활동을 돕습니다. 브로콜리 송이에는 비타민 C, E가, 줄기에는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통째로 짜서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시금치에는 사포닌과 양질의 섬유소가 들어있어 장을 건강하게 하고 엽록소는 혈액을 맑게 하여 독소를 배출시킵니다. 시금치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위암은 35%, 대장암은 45% 발병률이 낮다고 합니다. 양파, 마늘에 흰색을 띠는 안토크산틴 색소가 체내 산화작용을 억제하고 유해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체내로 들어오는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줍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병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황화아릴이라는 성분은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달라붙지 않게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드린 말씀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